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강력한 육 기통 엔진을 품은 사륜, 고급스러운 소재로 가득 찬 실내와 각종 첨단 편의 장비를 갖추고 있는 동급 모델 사이에서는 그냥 정답으로 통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지브이 칠십입니다. 차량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등록 이천이십일 년식 gv 칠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주행거리는 구만 팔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남아있습니다. 신차 출고가는 무려 육천팔백이십만 원, 거기에 추가 옵션으로 스포츠 패키지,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컨비니언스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일, 이, 하이테크 패키지까지 총 구백칠십이만 원이나 추가된 차량입니다. 와, 추가 옵션 금액만 구백칠십이만 원. 신차 출고가는 거의 칠천만 원에 육박했던 그런 차량인데요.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으니 걱정도 없으실 것 같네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본넷 부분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백오십칠만 원 상당의 하이테크 패키지를 추가했기 때문에 full 엘이디 지능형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좋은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고요. 그릴 부분까지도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론트 휀더 깨끗하고요. 휠은 삼백십사만 원 상당의 스포츠 패키지 추가했기 때문에 이십일 인치 스포츠 전용 휠 적용되었습니다. 이 스포츠 패키지에는 블랙으로 도장 처리된 모노블럭 포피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스포티하고 멋진 모습 연출해주고 있고요. 휠 부분 역시 주차 흠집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차원이 다른 승차감까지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앞유리, 뒷유리 모두 흠집 깨짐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repeater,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 부분도 문콕 단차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뒤쪽 휠 부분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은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앞바퀴와 동일하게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 역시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리어 램프는 엘이디 리어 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까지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 지브이 칠십에는 안전을 위한 후진 가이드 램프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입니다. 안쪽에는 충분히 넓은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사용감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 보여지고요. 타이어 리페어 키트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쿼터 패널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뒷도어, 앞도어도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프론트 펜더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앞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네 바퀴 모두 동일하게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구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음에도 전체적인 관리 상태가 너무 좋은데요. 등록증과 성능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티카는 직접 매입한 백 퍼센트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성능지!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도어 쪽에 교환 이력과 조수석 프론트 펜더에 교정 이력이 있다는 점검자의 의견이 있습니다. 외판만 일부 수리된 거기 때문에 실제 주행이나 안전에는 전혀 영향이 없으니까 걱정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도 외관만큼 잘 관리되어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사실 이 세단 지칠십 모델이 굉장히 뒷좌석이 좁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 gv 칠십도 좁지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괜한 걱정이었네요. 이렇게 키가 백팔십인 제가 이렇게 앉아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한 공간 보여지고요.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손색이 없을 것 같은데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스포츠 패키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천연 가죽 시트에 부분 부분 메쉬로 처리되어 있어서 더욱더 스포티하고 멋진 모습이고요. 관리 상태도 너무 깨끗하네요. 반대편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오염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armrest 부분 역시 사용감 없이 깨끗하고요. 이 구 컵 홀더 적용되었습니다. 앞쪽에는 육십구만 원 상당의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추가되었기 때문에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 뒷좌석에서도 간편하게 작동 가능하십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유에스비 충전 단자 양쪽으로 제공해주는 모습이고요. 도어 트림 관리 상태 또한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각의 소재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창문엔 도어 커튼까지 적용되어 있네요. 뒷좌석 모두 살펴봤는데요. 지금까지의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서 앞좌석까지 기대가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오염, 사용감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보여지고 있고요. 전동 시트는 물론이고 백팔만 원 상당의 컨비니언스 패키지 추가했기 때문에 에르고 모션 시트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또한 흠집이나 오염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고요. walk-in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부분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백사십칠만 원 상당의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투를 추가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보조 투까지 가능하고요. 전방주시 경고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은 하이테크 패키지를 추가했기 때문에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구만 팔백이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후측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천장에는 엘이디 룸램프 밝게 비추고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아래쪽에 frameless 룸미러도 흠집 깨짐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간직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십사 점 오 인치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백칠십칠만 원 상당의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추가했기 때문에 surround view 모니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움직이면 가이드라인 연출해주는 모습이고요. 이쪽에 있는 이 버튼 누르시면 쓰리디로 연출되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일, 투를 모두 추가했기 때문에 더욱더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들 아주 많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 Convenience 패키지에는 스마트 자세 제어 시스템 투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자신의 신체 정보를 입력해서 신체 정보에 맞는 최적의 자세를 시트 포지션으로 잡아줍니다. 멋진 외관과 실내 디자인, 다양한 첨단 기술로 가득 찬 강력한 육 기통 사륜 gv 칠십 보셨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가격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식 gv 칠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스포츠, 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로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남아있습니다. 추가 옵션 금액만 구백칠십이만 원, 신차 출고가는 무려 육천팔백이십만 원이었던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삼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 와, 거의 반값 수준인데요. 삼천 중반대의 금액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프리미엄을 한번 즐겨보세요. 오늘 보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